매일 묵상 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 목요일 온전하게 하시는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히브리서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뀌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아멘. 묵상 길잡이. 영원히 변함없는 대제사장이시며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믿고 소망하게 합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이 절에 바뀌어졌은즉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메타티세미는 다른 장소로 옮겨가다라는 뜻으로 좀처럼 움직일 것 같지 않는 것이 이동할 때 쓰이는 동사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제사 직분은 마치 산처럼 옮겨질 수 없는 영원한 규례였습니다. 그런데 그 직분이 옮겨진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속적인 구원제사로 그러한 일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구약시대 레위지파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중보하는 사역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 역시 온전하지 못한 인간이었기에 하나님은 레위지파에 속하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첫째, 유다지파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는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레위지파가 아니라 유다지파에 속한 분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이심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유일하신 메시아이시며 영원한 대제사장이십니다. 둘째, 하나님에게서 오신 분. 예수 그리스도는 멜기세덱처럼 하나님에게서 오신 분입니다. 그분은 불멸의 생명, 그 능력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순종하는 사람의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 되십니다. 영원한 생명에 이르기 위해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을 믿어야만 합니다. 셋째, 더 좋은 언약의 보증. 누구도 율법의 행위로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율법은 오실 그리스도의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복음의 실체이신 그리스도를 버리고 율법으로 되돌아가려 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행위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더 좋은 언약이시며 영원한 생명의 보증이심을 굳게 믿으십시오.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영생을 얻는 길 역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만 있습니다. 아론의 반차를 따르는 율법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믿음으로 붙들고 그분을 통해 누릴 하나님 나라의 온갖 신령한 은혜를 사모해야 합니다. 삶의 적용. 예수님 앞에 꿇을 무릎. 예수님은 참 이상하신 분입니다. 볼품도 없고 매력도 느껴지지 않지만 눈을 뗄 수 없는 분입니다. 한번 보고 돌아설 뿐이 아니라 돌아서서 다시 봐야 하는 분입니다. 그분과 있으면 대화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그분이 내 문제를 다 보고 계시는 것 같고 내 아픔과 내 한과 내 서름을 전부 듣고 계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세상 모든 사람이 기독교 아래 무릎 꿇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앞에 무릎 꿇기를 원합니다. 그들 모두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버리고 율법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행위의 어리석음을 잊지 맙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완전하고 변함없는 구원의 은혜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